샬롬, 오늘도 복되고 좋은 날이 밝았습니다. 아, 오늘 아침 묵상이 좀 늦었습니다. 아, 제가 좀 몸이 피곤해서 새벽에 일찍 일어나질 못했네요. 아, 오늘은 좀 하루 쉴까 하는 생각도 사실은 어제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 묵상도 나누는 것도 소식을 듣는 것처럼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기다리시는 분들도 또 계시다고 그래가지고 아, 지금 잠자다 깬 모습이지만 그래서 그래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많은 사람들이 소식을 전하는데 메신저를 사용합니다. 즉 에스엔에스나 이런 인터넷 매체를 사용해서 하는 거죠. 뭐 여러 가지 종류의 메신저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카카오톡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죠. 또 여기 사람들은 왓츠앱이라는 메신저와 페이스북, 전 세계적으로는 페이스북을 또 많이 쓰기도 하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인스타그램에 자기의 글들을 올리고 합니다. 또 유튜브도 대단한 메신저 역할을 하죠. 대부분 자신들의 이야기나 정보나 이런 것들을 나누는 데 사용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새로운 사실들도 소식들도 듣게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핸드폰이라는 것이 굉장한 참 음, 물건입니다. 그 안에 어마어마한 것들이 들어가거든요. 옛날처럼 전화만 하는 건 아니죠. 물론 저희 어머님은 지금도 그 핸드폰으로 다 할 수 있는 핸드폰이지만 전화만 하십니다. 아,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그렇긴 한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핸드폰으로 어, 대단히 많은 일들을 하죠. 은행 업무도 보고 물건을 사기도 하고 주문을 하기도 하고 자기의 건강을 체크하기도 하고. 근데 그 중에 가장 많이 하는 것은 아마도 메신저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즉 다른 사람과 소식을 전하는 것이죠. 아, 저는 많은 그 메신저 중에 카카오톡과 왓츠앱을 에, 그리고 페이스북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에, 특히 카카오톡은 가까운 지인들과 많이 주고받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참 방이 많아진다 그러죠. 이 카카오톡 이제 우리가 방이라고 표현하는데 단체방들이 많아집니다. 그러다 보면 매일같이 수많은 소식들이 들려지죠. 그때마다 알림음이 들리죠. 뭐 카톡 카톡 하면서 울리죠. 너무 많은 정보들이 올라오고 이야기들이 올라오니까 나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싶은 그런 방에서는 묵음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소식이 와도 소리가 나거나 진동이 울리지 않게 해놓죠. 그걸 다 챙겨서 보기에는 너무 시간도 많이 아깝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사실은 제 핸드폰에는 대부분이 묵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딱 두 개만 소리가 납니다. 뭘까요? 예. 하나는 우리 교회 단체 방이고요. 또 하나는 우리 아이들과 함께하는 가족 단체 방입니다. 이 두 방은 언제나 울립니다. 예배 시간에 제가 그걸 꼭 꺼놔야 되는데, 근데 뭐 예배 드릴 때는 우리 교인들도 같이 예배 드리고 있고 아이들도 한국에서 예배 드리고 있으니까 카톡이 울릴 일은 뭐 없죠. 그 두 방은 알림음을 꼭 설정해 놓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사용하는, 아이들과 사용하는 가족방에는요, 알림음을 카톡 카톡 이렇게 해놨습니다. 보통은 이제 카톡 한번 울리는데 카톡 카톡 이렇게 울려요. 혹시라도 제가 못 듣고 안 볼까봐, 못 볼까봐 두 번씩 카톡 카톡 이렇게 울립니다. 왜요? 아이들한테 오는 소식이거든요. 아이들한테서 오는 소식. 또 우리 성도님들이 올리는 소식이기 때문에 이 두 방에는 알림음을 설정해 놓고 꼭 소식이 올 때, 올라올 때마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기쁜 소식들이 올라오죠. 아이들한테도 참 좋은 소식들이 들려집니다. 그러니 그것을 안 볼 수가 없어요. 놓칠 수가 없어요. 근데 죄송하게도 다른 단체방들이 있습니다. 뭐 동기, 동문, 또 위원회, 뭐 단체들, 멤버십으로 돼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거기서 제일 많이 올라오는 건 뭘까요? 예, 누구 어머님께서 소천하셨습니다. 누구 아버님께서 소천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에 코로나 시절이니까 아, 누구 동문이 코로나에 걸려서 치료받고 있습니다. 기도 바랍니다. 이런 소식들입니다. 대부분 그런 소식이 아니면 굳이 그렇게 아, 수십 명, 수백 명 있는 단체방에 글을 올리지는 않으니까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아이들과 나누는 메신저, 거기에는 카톡카톡 이렇게 잘 들을 수 있도록 해놓고요. 또 우리 성도님들이 올리는 우리 교회 단체방도 카톡을 알림을 설정해서 소식들을 열심히 듣고 있습니다. 서론이 너무 길어졌는데 이사야 오십이 장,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여기에 그 핵심은 복음을 위하여 산을 넘는 발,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러 가는 자, 이것이 이제 핵심으로 우리가 많이 묵상을 하죠. 근데 오늘은 제 눈에는 좋은 소식, 좋은 소식이라는 말이 아, 두 번씩이나 나왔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이 좋은 소식이라는 말이 두 번이나 써 있으면서 그 좋은 소식이라는 단어가 눈에 들어옵니다. 우리가 카톡방에서 가족들이 또 성도들이 이야기를 들려줄 때 우리가 기쁨으로 그 이야기를 읽고 또 화답하고, 우리 화답하지 않습니까? 뭐 묵상에 올라오면 아멘 하기도 하고요. 어떤 분이 간증을 하면 또 아멘 하기도 하고 그렇게 화답도 하죠. 그런 것처럼 좋은 소식이 우리가 전하면, 좋은 소식을 전하면, 즉 이 좋은 소식은 뭐겠습니까? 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았다. 당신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좋은 소식입니다. 이것은 복된 좋은 소식입니다. 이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는 열심히 카톡카톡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메신저를 통해서, 만남을 통해서, 관계를 통해서 계속 좋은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만나야 했습니다. 성경책을 들고 가가지고 펼쳐놓고 나누면서 복음을 전해야 했죠. 그러나 지금은 다양한 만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직접 만나는 것보다도 이 메신저를 통해서 나누는 대화가 훨씬 더 많을 것입니다. 어쩌면 그것이 더 효과적일 수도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날은 사람들이 직접 대면해서 만나는 것을 거북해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단체방을 통해서 혹은 홈페이지나 이런 것을 통해서 교회를 알리고 복음을 전하고 또 전도에도 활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것은 좋은 소식을 전하는 것이어야 됩니다. 좋은 소식, 복된 좋은 소식을 전하는 메신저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아이들이 또 성도님들께서 이 글을 올리거나 소식을 전해주실 때 제가 기쁨으로 그 카톡 카톡 소리를 들으며 펼쳐서 눌러서 이제 볼, 보고, 보고 기뻐하는 것처럼 우리들도 언제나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좋은 소식을 전하시는, 좋은 소식을 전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메신저들이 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좀 음, 늦게 묵상을 올리지만 그래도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꼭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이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귀한 삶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세상이 바뀌어서 참 다른 이야기들 또 다른 방법들이 많아졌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세상의 소식을 전해주는 것에도 우리가 열심히 들여다보는 것처럼 이제 우리는 이 좋은 소식, 이 복된 구원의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다가갈 때 그들에게 참된 좋은 소식, 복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많은 소식들이 들려올 텐데 참 좋은 소식, 복된 소식, 복음의 소식, 구원의 소식, 생명의 소식이 전해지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나이다. 아멘.